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반갑습니다. 오늘의 제목은 새의 본생, 몸은 하나인데 머리가 두 개인 새의 본생에 관한 말씀을 전합니다. 데바닷타는 서가열의 부처님과 한성이고 한본이며 한 집안 출신이면서도 늘 데바닷타는 부처님의 사촌 동생으로서 부처님을 비방하고 부처님 법을 욕하고 또 부처님 제자들을 선동하여 반역을 꾸민, 꾸민 적이 한두 번이 아니었습니다. 다음 새의 설화도 일신이두의 선악상, 즉 몸은 하나인데 두 개의 머리를 가진 그런 선악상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옛날 설산 아래에 머리는 둘이고 몸은 하나인 새가 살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한쪽 머리는 우박하였고 한쪽 머리는 가루다라라고 불렀는데, 가루다가 깨어있을 때는 우박하가 자고 우박하가 깨어있을 때는 가루다가 잠을 자서 항상 그 의식을 번갈아가며 살았다 하는 것입니다. 몸은 하나인데 머리는 두 개인 새가 그랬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어느 날 하루는 우박하가 잠을 자고 있을 때 가루다가 바로 옆에 있는 마두과란 과일나무가 있었는데 그 나무에 바람이 불어 매우 향기로운 꽃 한 송이가 떨어졌다는 것입니다. 그러자 가루다가 생각하기를, 내가 비록 혼자 이 꽃을 먹는다고 하더라도 뱃속에 들어가면 두 머리가 함께 기운을 얻게 되고 또 목마름도 얻게 될 것이다 라고 생각하고는 홀로 그 꽃을 주워 먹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잠을 자던 우박하가 잠을 깨서 배가 부르고 입에서 향기로운 트림이 나오자 아, 말하기를, 너는 어디서 이런 향기롭고 아름다운 미묘한 음식을 얻어먹었는가? 참으로 편안하고 정신이 상쾌하여 나의 음성까지도 꽃다웠게 나는구나라고 물었습니다. 참으로 향기롭고 맛있는 음식이었다. 그런데 이 우박하는 화를 버럭 내면서 새치해를 달게 하기 위하여 너만 홀로 그렇게 먹었구나. 참으로 분하고 원한 맺히는 일이다라고 화를 내는 것입니다. 나도 이제 음식을 얻으면 너에게 알리지 아니하고 나만 홀로 먹겠다. 그리고 이 세계 어디서고 독한 음식이 있으면 몰래 내가 먹어서 너를 혼내주리라라고 생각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던 어느 날 그들은 여러 산천을 구경하고 날아다니다가 어느 한가한 꽃밭에서 잠이 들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근데 때마침 그 앞에 독한 꽃잎이 한 송이 떨어져 있었다는 것입니다. 마침 그때는 가루다가 잠이 들고 우박하가 홀로 깨어있는 때라 두 말도 하지 아니하고 그만 우바카는 그 독초를 꿀꺽 삼켜 먹었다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얼마 후에 두 머리의 새는 구역질이 나서 똥을 싸고 배가 아파서 어쩔 줄 모를 지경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간신히 가루다가 몸을 가누어 잡초를 빨아먹은 뒤 배가 아프고 설사가 난 것은 멈췄으나 우바카 입은 독으로 인해 부러터져서 여러 날 동안 먹지도 마시지도 못하다가 결국 죽고 말았다 하는 것입니다. 이를 가련하게 생각한 가루다가 다음과 같은 노래를 불렀다는 것입니다. 네가 전날 잠자고 있을 때 나는 미묘하고 감미로운 꽃을 먹었다. 그 꽃이 떨어져 내 머리에 왔거니 너는 도리어 크게 성을 내었구나. 무릇 어리석은 사람은 보기도 싫고 또 함께 있기를 원하지 않는다. 어리석은 이와 같이 있어 스스로도 해롭고 남도 손해를 입히네. 이렇게 우바카를 꾸짖고 한탄한 후에 그는 떨리는 손을 들어 죽은 머리를 비워버리고 홀로 먼 하늘로 높이 높이 날아갔다 하는 것입니다. 이 내용은 불본행직경 오십구에 나오는 그런 내용인데, 석가모니 부처님께서는 오늘 이 새의 설화를 끝마치시고는 그때의 가루다는 바로나 석가여래이고 우바카는 데바닷타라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인류는 다 같이 공동의 운명체가 분명합니다. 같은 운명을 가지고 같은 세상을 살아가면서도 각기 생각이 다르고 뜻이 어리석어 저와 같이 허망한 일을 저질러서 자신도 죽고 남도 죽이는 어리석음을 범하고 있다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나무극락도사아미타불.